이 게임은 노가다 게임이에요. 어, 일단 해봅시다. 네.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 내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일단은 잘 되는 것 같으니까 다행이네요. <laughs> 노가다 게임이 세상에 제일 좋다고? 그래, 나의 불행은 당신의 행복이겠지. 그러겠지. 그럴 거라 믿고 있습니다. 음. 현재 V몬, 추추몬, 네, 이렇게 있어요. 게임 소리가 너무 크지 않나 모르겠는데. 황제 드라몬. 남자의 로망 아니겠습니까? 남자의 로망 아닐까요? 게임 소리 너무 크지 않나? 일단 가봅시다. 네, 다음 스토리를 깨야죠. 그만 놀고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드천입니다. 어디 보자. 뭐가 좋을까? 음... 토이 아구몬, 이걸로 갑시다. 의뢰인은 토이 아구몬이고 소중한 것을 찾아줘, 이런 거지, 그죠? 네, 가봅시다. 네. 토이 아구몬의 분실물을 찾습니다. 를 해보죠. 네. 갑시다. 열려라 차원의 문! 자핫! 하고 열리는 거죠. 어, 여기 있다. 토이 아구몬. 어, 당신 나를 위해 와준 것이군. 그렇지, 그렇지. 나의 매력은 장난 아니니까 말이지. 실은 당신이 내가 잊어버린 소중한 물건을 나 대신 찾아주었으면 좋겠어. 잊어버린 장소는 크롱 레벨 원이야. 내가 말하는 거니까 틀릴, 틀릴 리가 없어. 찾아주면 내가 제대로 보수를 지급하지. 나를 위해 잘 부탁한다고. 뭔가 매력 있는 목소리네. 갑시다. 시드 악마는 또 뭡니까? 아, 참. 이런 식으로 하는 노가다 게임.
行くぞみんな。
뿔몬.
갑시다. 네, 고리스타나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네, 잘 들리나 모르겠어요. 추모, 추추모 레벨 이. 황제 드라몬 갑시다. 빠른 레벨업을 위해서, 네, 화이트 스카몬인가요? 얘를 데려왔어요. 어디를 가야 얘네 부품을 찾을 수 있을까? 뭐 잘 찾아보죠. 지금은, 어, 나갔다.
無理しちゃダメだよ。
최대한, 네, 도망가지 않고 그냥 이런 식으로 때리면서 노는 걸로 합시다.
みんなよく頑張ったね。
전 이런 약간 스토리 보는 게임을 좋아해요. 레벨 이로 넘어가면 안 되는데. 토이 아구몬의, 음, 좀 찾아보면 구석구석 잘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가봅시다.
無理しちゃダメだよ。
브이몬 헤드. 다음에, 아, 얘는 진짜 어쩔 수 없이 키우는 거예요. 제가 원래 얘를 별로 안 좋아하는 이런 애를 제가 저를 아는 사람이라면 다 알 텐데, 제가 이런 거 약간 이미지적인 거 엄청 따지거든요.
君がいてくれてよかった。
그래서 막 예쁜 거 좋아하고 막 멋있는 거 좋아하는데, 얘를 키우면 레벨업을 빨리 할 수 있고 키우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해서, 네, 이런 걸 좋아한다고? 사람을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지 마요. 내가 이런 걸 좋아한다고? <laughs> 아, 참나. 어이가 없구만. 어이가 없어. 아이 참나. 그래, 그런 식으로 난 항상 만들었지. 어, 근데 없는데, 토이 아구몬의 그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누군가의 분실물. 네. 아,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아, 너무 쉬운데? 음, 이런 퀘스트 미리 깨놓을 걸 그랬어요. 메인 퀘스트만 할걸. 사실, 노가다 했어요. 막, 애들 막, 진화시켰다, 퇴화시켰다, 이런 거 많이 했는데,
無理しちゃダメだよ。
어, 더 이상 안 하는 이유가, 분명 알다시피 여덟 시간 했어요. 여덟 시간, 노가다를.
みんなよく頑張ったね。
얘를 그만둬가지고 지금 백수예요, 백수.
자, 아무것도 안 하니까 이러고 있는데, 아우, 사람 할 짓이 아니야. 어. 빨리, 빨리 깹시다. 네. 곧 있으면 또 몬스터 헌터? 네, 몬스터 헌터, 아니, 몬스터 헌터 맞나? 그 월드 있잖아요, 월드. 공룡 나오는 거. 그거 빨리 나오면 해야 돼서 이거 빨리 깨야 됩니다. 자, 토이아구몬 찾았어. 오, 나의 소중한 물건을 찾아와 준 거구나. 역시 내가 눈여, 눈여겨본 탐정이야. 끝났어요. 네. 감사의 마음을 받아줘 라고 했으니까 끝난 거죠? 네, 미션 클리어입니다. 갑시다. 자, 탐정 완료. 이거 수락, 네, 끝났어요. 토이아구몬의, 토이아구몬 메달. 자, 다음에, 어, 수배자 해커를 찾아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뱅크 확장 드라이브. 뱅크 확장 드라이브. 뱅크 확장 드라이브. 이걸로 갑시다. 갑시다. 미카구라 미레이에게 온 의뢰다. 흠, 자세한 건 쓰여지지 않군. 자, 누구죠? 아, 나 거기다. 그 사람이다. 네. 일로 갑시다. 디지랩. 좋아요, 좋아. 어, 아, 디지몬을 뭐 도구로 쓰는 사람? 옛날에 파워 디지몬에 나오는 그, 누구지? 디지몬 카이저? 어, 그런 애들이 있나봐요. 자, 해커를 따끈한 맛을 보여달래네요. 가봅시다. 크롱 레벨 이. 어, 뭐, 금방 잡을라나? 빡셀라나요? 어디 보자. 디지몬, 얘네로는 뭐 충분하겠죠. 뭐, 가봅시다. 네. 갑시다. 음, 자, 어디 이상한 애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네. 별거 있겠어요, 설마? 저 느낌표 있는 애들한테 가볼게요. 쟤가 나쁜 놈인가? 나쁜 놈이면 잡아야죠. 아, 얘가 아니네. 저 아이인데, 음, 길 다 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無 理 しちゃダメだよ。
애들이 이제 다 쉬워. 레벨 하도 올려가지고 얘네들은 쉽습니다. 엔젤몬, 엔제로몬 이렇게 있는데 지금 애들 키우느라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애들 빨리 키우고 싶어가지고 갑시다. 미레이가 말했던 해커인 것 같다. 해커에게 말을 걸겠습니까? 봐봐 봐봐. 디지몬을 프로그램으로 알고 있어요. 네.
俺に勝てるか
내가 혼내주지! 피코 주사기라는 필살기를 어, 어드벤처에서 나왔죠. 어드벤처. 약간 어휴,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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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체인지. 너는 일단은 너는 너는 무속성이네. 그러고 보니까 체인지. 아니, 브이몬은 그대로 갑시다. 음, 무속성. 얘도 속성 있어요. 그래서 짜증나. 자, 아, 그냥 죽여도 되겠다. 그냥 갑시다. 애들 약하네요. 네, 그냥 갑시다. 레어메탈 응가! 이러면서 공격하고.
君がいてくれてよかった。
네. 아, 레벨이 너무 높아서 애들이 너무 쉬워요. 음. 순조롭게 갑시다. 아우, 좋아. 삼 업 했어, 삼 업. 끝났어, 끝났어. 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 맛에 디지몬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無理しちゃダメだよ。
그냥 나가면 안 돼. 여기서 그냥 벗어나면 안 돼요. 그냥 여기서 벗어나지 말고 재밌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어, 근데 애들이 디지몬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갑자기?
無理 しちゃダメだよ。
많이 안 나오는데.
일단, 어, 이렇게 천천히 사냥해봅시다.
君がいてくれてよかった。
이 캡처보드가 뭔가 이상한 것 같아. 또 이상 없으니까 일단 뭐 그냥 하는데 찝찝하네요. 추추몬, 오, 애들 레벨업 곧. 저 밑에 가트몬이랑, 가트몬이랑 엔젤, 엔젤몬도 있어요. 엔젤몬. 제가 키웠어요. 아, 똥같이 생긴 애 은근히 매력있다고?
無理しちゃダメだよ。
볼매라고? <laughs> 야, 인기 있는 아이구나. 만렙 찍으면 다시 한번 초기화하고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다.
君がいてくれてよかった。
귀여워요, 보고 있으면. 내 스타일이라고. <laughs> 스카몬이? 스카몬이 당신의 취향이라고? 아이, 세상에. 자, 퀘스트 깼어요. 아, 이런 거 약간 좋아하는구나. 약간 괴상하게 생긴 아이들. 약간 매력 있는 아이들. 음. 쟤도 악마야. 막 삼십 명을 이제 쓰러뜨려 달래. 보수는 뭐 많이 주면 상관없는데, 자, 개성이 있어야 된다. 근데 너무, 너무 튀면 안 돼요. 너무 튀면 좀 난감해. 음. 뭐든지 적당적당한 게 좋은 것 같아요. 나갑시다. Why this not in English? Oh, sorry. 방금 트위치에서 영어 쓰시는 분이 그랬는데 영어, 영어 아니라서 모르겠다고 하시네. 그러니까 괜히 미안하네. 아, 미래에 얘도 갑시다. 개발자의 마음가짐. 뱅크 확장 드라이브. 신주쿠. 음. 이걸로 갑시다. 이거 한번 가고, 네, 하나하나 차례차례 합시다. 난이도는 아직 일 다 깨고 이 깨고 갑시다. 네. 갑시다.
다시 일로 가면 되죠. 네. 아, 커넥트 점프가 아니라 일로 가야 돼. 디지랩. 갑시다. 와, 트위치에서 말하는데 못 봤어요. 못 봤어. 어, 뿔몬 맥스다. 진화다. 자, 가자. 파피몬. 아, 고브리몬. 얘로 가야 돼. 뿔몬 진화! 고브리몬! 얘를 한 이유는 나중에 진화해서 어, 블랙 그레이몬인가? 네, 얘로 진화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네. 오, 파피몬 됐어. 가부몬 진화! 가루몬 흙이에요, 흙. 레벨 사십사가 만렙이고, 얘가 진화하면 이제 공격력 구십 될라나? 될 수 있겠죠? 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음. 아, 참. 브이몬 레벨은 지금 잠깐 쉬고, 빨리 V, 이거 고브리몬 빨리 레벨업 해서 블랙 그레이몬으로 진화시킵시다. 네. 블랙 그레이몬 진화하려면 어떻게 되더라? 잠시만요. 어, 레벨 십육까지만 찍으면 되겠네. 금방 찍겠네요. 네, 갑시다. 어, 얼더니 또 어, 피씨로 들어왔, 아닌데 원래 피씨였나? 갑시다. 블랙리스트! 네, 그래. 이레귤러인 해커가 나타났어. 세 명이서 활동하고 있고. 잡으러 갑시다. 크롱 레벨 일. 네네네네. 모바일이라고요? 피씨 한 명 떠있는데? 뭐지? 누가 비로그인으로 들어왔나? 휴대폰 바꿀 때가 됐네요. 아이폰 추천합니다. 아이폰.
어, 크롱 레벨 이 맞는데 일이었나? 일단 가보죠. 왜 이렇게 어렵지? 흠. 어, 있다! 아, 뭐 이렇게 한 방에 찾아. 에덴 인터넷 사기 삼형제를 막으러 왔다는 건가? 좋아! 상대가 되어주지. 아, 너무 영웅톤이었어. <laughs> 부모님, 부모 돈에 과금해라래. <laughs> 이런 양아치들. 자, 스킬. 어, 안티버그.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센 애들이 아니니까. 좋아. 오, 야, 뭐야.
続けていこう。
오, 고브리몬. 뭔가 멋있어.
みんなよく頑張ったね。
자, 고브리몬이 얼마 안 있으면 해요. 자, 형, 형이, 형이 지기 전까지 반성하지 않겠대요. 무슨 배짱인지 모르겠지만. 저 있죠? 타케시가 말했던 형인 것 같다. 해커에게 말을 걸겠습니까? 예. 저는 차영 마모루. 노인 상대로 아무 효과 없는 건강 굿즈를 인터넷으로 통판해 손에 넣은 개인정보로 그들의 계좌를 해킹해서 연금을 부정하게 갈취하는 게 내 수법. 이거 그냥 감옥 가야 되겠는데, 얘들? 그냥 감옥 갈 애들인데?
さっさと終わらせてやる。
퍼그몬이랑, 자, 바이러스 바이러스인데. 고브리몬을 바꿀까요? 체인지. 왜냐면 아구몬이 백신이거든. 아이고. 가자. 근접. 그물! 어, 메탈 레어, 레어 메탈 응가? 뭔가 딱딱할라나?
みんなよく頑張ったね。
자, 갑시다. 다음은 장남, 어, 누나형은 또 뭐야? 누나형을 이길 수 있을까? 의미심장한 말을 하고 있어요. 누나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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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형.
行くぞみんな。
두 명인가? 이 대일로 맞짱 뜨는 건가? 뭐 가보면 알겠죠? 누나형, 누나형, 누나형. 마모루가 말했던 누나형인 것 같아. 나, 한 명인데? 장남 스그루. <laughs> 어, 이런 말을 막 해도 되나? 네, 뭐, 개인 취향 존중해주니까.
打ち負かしてあげる。
목소리가 여자야! 바이러스. 어우, 야, 한 방이야, 한 방이야. 잡을 수 있겠어. 자, 꼬마, 불꽃! 잡을 수 있겠는데? 자, 반성을 다 했대요. 끝났어. 세팅이 이상해졌어. 고브리몬을 넣어서 빨리 진화시켜야 되는데. 아, 참. 메모리만 넉넉하면 애들 막 데리고 다니는 건데 메모리가 참 부족하니까 어찌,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続けていこう。
대연속 콤보다. 와, 처음 써본다.
君がいてくれてよかった。
이 조건이 있나? 레벨만 높으면 되는 건가? 아닌데. 이 발동 조건이 있지 않을까요?
行くぞみんな。みんなよく頑張ったね。
현재 잘 진행되고 있죠? 네. 하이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메일도 이런 거 자주 봐주면 좋아요. 이런 거. 답장 많이 해주면 애들이 막 아이템 주고 그래. 얼마 전 친구가 그림책을 보여줬어. 아라비안 나이트먼 엄청 멋있었어. 약간 아구몬이 약간 이렇게 익살스러운 목소리였죠? 테이라! 테이라! 아닌가? 이거 아마 목소리가 아마 여성분, 여성 성우분이 하신 걸로 기억하는데. 하, 참 매력적인 목소리를 가졌어. 어, 일로 갈 필요가 없는데 괜히 그러네요. 자, 일단 깼다고 보고를 합시다. 네. 디지랩에 가서 하고. 자, 세 명의 해커를 개과천선을 해줬습니다. 좋아요. 사무실로 갑시다. 로그아웃. 이렇게 가서 퀘스트 완료. 슬루스 rank up! 시작의 전내 탐정이 되었다.